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습니까? 아니, 정확히 말하면 혼자라는 사실 자체가 무섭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순자입니다. 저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거든요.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아이들은 각자 바쁜 삶을 살아가면서 문득 집에 혼자 남겨졌을 때 찾아오는 그 막막함. 텔레비전 소리만 덩그러니 울리는 거실에 앉아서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하지? 하고 멍하니 생각했던 순간들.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시죠? 자녀들이 독립하고 나니 갑자기 커져버린 집의 공허함. 배우자를 잃고 난 후 마주하게 되는 어색한 침묵. 아무도 없는 저녁 식탁 앞에서 느끼는 그 쓸쓸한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런 상황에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찾아내셨거든요. 처음엔 자녀들과 함께 살려고 했다가 결국 다시 혼자 사는 길을 택하게 되면서 그 과정에서 발견한 것들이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특별했어요. 혼자라는 게 외롭고 쓸쓸한 일만은 아니라는 걸 깨달으신 거죠. 오히려 그 안에서 진짜 자유와 평화를 찾으셨다니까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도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시간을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박영수 할아버지도 처음부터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셨던 건 아니에요. 사실 할아버지는 아내를 떠나보낸 후 자녀들이 모시고 살겠다고 했을 때 정말 고마워하시며 큰아들 집으로 들어가셨거든요. 이제 외롭지 않겠구나. 가족들과 함께 지내면 좋겠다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막상 함께 살아보니까 생각했던 것과 너무 달랐어요. 손자들은 밤늦게까지 게임하고 큰 소리로 영상을 보는데 할아버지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시는 분이잖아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라디오 틀고 체조하시는데 가족들은 아직 잠자고 있고 저녁에는 할아버지 혼자 텔레비전 앞에 앉아 계시는데 가족들은 각자 방에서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고 무엇보다 제일 힘들었던 건 자꾸 눈치를 보게 된다는 거였어요. 화장실 가는 것도 물 한 잔 마시는 것도 심지어 기침 한 번 하는 것도 혹시 가족들한테 방해가 되나?
싶어서 조심스러워지시더라고요. 며느리는 며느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모시려고 하는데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자꾸 폐를 끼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거워지시고 그렇게 몇 개월을 지내시다가 할아버지가 결국 결심을 하셨어요. 아니다. 이건 진짜 함께 사는 게 아니야. 그냥 한 집에 있을 뿐이야. 그래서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오셨는데 처음엔 정말 막막하셨대요. 내가 뭘 잘못 생각한 걸까? 가족과 함께 있는 게 답인 줄 알았는데. 하지만 며칠 지나니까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 눈치 볼 것 없이 라디오 틀고 자기가 좋아하는 차 우려 마시고 창문 활짝 열고 바람 쐬고 저녁에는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 밥 먹고 하고 싶은 텔레비전 프로그램 보고 그때 깨달으셨대요. 아, 혼자 있는다고 해서 외로운 게 아니구나. 오히려 이게 더 자유롭고 편안하잖아. 박영수 할아버지는 혼자 살기 시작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뭔가 허전함을 느끼셨대요. 저녁 시간이 되면 왠지 마음이 싱숭생숭해지고 이런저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그래서 시작하신 게 바로 저녁 명상이었어요. 처음엔 그냥 소파에 앉아서 눈만 감고 있었는데 오 분도 제대로 못하고 일어나시더라고요. 이게 뭔가 싶어서 말이야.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오히려 더 복잡한 생각만 드는 거야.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해 보셨어요. 매일 저녁 여덟 시 딱 십오 분만이라도 조용히 앉아 있기로 하신 거죠. 첫 주는 정말 힘들었대요. 온갖 잡념이 다 떠오르고 옛날 일들이 자꾸 생각나고 아내가 살아있었다면 지금쯤 뭘 하고 있을까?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을까? 이런 생각들 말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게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조금씩 달라지시더라고요. 숨 쉬는 소리에 집중하다 보니까 마음이 차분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게 명상이구나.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니라 생각을 그냥 흘려보내는 거구나. 한 달이 지나니까 확실히 변화를 느끼셨어요. 저녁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명상 자리에 앉게 되고 하루 종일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가 말끔히 사라지더래요. 무엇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무겁지 않았어요. 오히려 온전히 나만의 시간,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평화로운 시간이 된 거죠. 지금은 명상이 끝나면 은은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도 나와 좋은 시간을 보냈구나. 자, 그럼 이제 박영수 할아버지가 어떻게 계절마다 작은 행복을 만들어가는지 볼까요? 삼월이 되면 할아버지는 늘 하시는 일이 있어요.
아파트 화분에 새싹이 돋는 걸 보며 하루를 시작하시거든요. 올해도 이 녀석들이 나보다 먼저 일어났네. 이렇게 혼잣말하시며 물을 주는 모습이 참 평화로워 보여요. 봄에는 동네 벚꽃길을 천천히 걸으시면서 핸드폰으로 꽃사진을 찍어요. 누구에게 보낼 것도 아니에요. 그냥 자신만의 앨범을 만드는 거죠. 여름이 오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공원을 한 바퀴 도세요. 이 시간만큼은 세상이 온전히 내 것 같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집에 돌아와서는 시원한 수박 한 조각을 드시며 아침 뉴스를 보는 게 일상이에요. 가을엔 단풍 구경이 빠질 수 없죠. 혼자서도 괜찮아요. 오히려 혼자여서 더 좋은 거예요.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마음에 드는 곳에서 원하는 만큼 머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겨울. 할아버지의 겨울은 정말 특별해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창밖 눈 내리는 풍경을 바라보는 시간이죠. 젊을 때는 몰랐는데 나이 들어서야 겨울의 아름다움을 알겠다고 하세요. 이런 작은 소확행들이 할아버지의 하루하루를 채워나가고 있어요. 누구는 그게 뭐가 그리 행복하냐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짜 행복은 거창한 것에서 오는 게 아니거든요. 매일매일 반복되는 작은 순간들, 그 속에서 발견하는 소소한 기쁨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원천이에요. 할아버지는 이제 알고 계세요. 외로움을 달래려고 억지로 뭔가를 찾아 헤맬 필요가 없다는 걸요. 지금 여기 이 순간에도 충분히 아름다운 것들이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럼 이제 할아버지가 어떻게 자신만의 공간을 꾸며나가는지 보시죠. 박영수 할아버지의 집에 가보면 정말 놀라는 게 하나 있어요. 칠십 대 할아버지 혼자 사는 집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면 완전히 예상을 뒤엎거든요. 거실 한쪽 벽에는 젊었을 때 직접 찍으신 사진들이 정갈하게 걸려 있고 작은 테이블 위에는 매일 아침 직접 내리시는 커피 도구들이 반짝반짝 정리되어 있어요. 베란다 쪽에는 손바닥만 한 화분들이 햇빛을 받아 초록초록하고요. 처음엔 그냥 잠만 자는 곳이었어요. 아들네 집에서 나와서 여기 들어왔을 때는 정말 휑했거든요. 그런데 하루하루 내가 좋아하는 걸 하나씩 들여놓다 보니까 이게 진짜 내 집이 된 거예요. 할아버지는 매주 토요일마다 작은 변화를 주신대요. 어떤 주에는 새로운 쿠션을 하나 사오시고 어떤 주에는 책상 위에 작은 식물을 올려놓으시고요. 큰 돈 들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마트에서 예쁜 컵 하나 사는 것도, 꽃집에서 작은 화분 하나 가져오는 것도 다 내 공간을 만드는 일이거든요. 중요한 건 비싼 가구나 장식품이 아니에요. 내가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내가 만질 때마다 따뜻해지는 것들로 채우는 거예요. 할아버지 침실 협탁에는 돌아가신 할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이 하나 있고 그 옆에는 손자들이 보낸 편지들이 작은 상자에 정리되어 있어요. 슬픈 추억이 아니라 고마운 추억으로 자리 잡은 거죠. 처음엔 이런 걸 두면 더 외로울까봐 다 치웠었어요. 그런데 없애는 게 아니라 제자리를 찾아주는 거더라고요. 이제는 이 사진들 보면서 고맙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혼자 산다고 해서 집이 삭막해야 할 이유는 없거든요. 오히려 이제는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정말 내 취향대로 꾸밀 수 있잖아요. 거실 소파에 앉아 계신 할아버지를 보면 정말 편안해 보여요. 자신만의 공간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에 둘러싸여서 진짜 쉬고 계신 거예요. 이런 공간이 있으면 외로움이 고독으로 바뀌어요. 누군가가 없어서 허전한 게 아니라 나 자신과 온전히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몸이 건강해야 이 모든 게 의미가 있거든요. 할아버지가 어떻게 혼자서도 건강을 챙기시는지 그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박영수 할아버지가 가장 신경 쓰시는 게 바로 건강관리예요. 혼자 살면서 가장 무서운 게 아픈 거야. 할아버지가 하신 말씀인데 정말 와닿더라고요. 젊을 때는 아파도 누군가 돌봐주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부모님도 계시고 배우자도 있고 자녀들도 옆에 있고. 그런데 이제는 달라요. 아프면 정말 혼자 감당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아예 아프지 않는 쪽으로 마음을 먹으셨어요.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셔서 동네 한 바퀴 도는 게 첫 번째 루틴이에요. 걷기만 해도 몸이 달라져. 정말 그렇더라고요. 처음에는 십 분도 못 걸으셨는데 지금은 한 시간도 거뜬하세요. 그리고 식사도 정말 꼼꼼히 챙기세요. 혼자 살면 대충 때우기 쉬운데 할아버지는 정반대예요. 매일 세 끼를 정시에 영양소까지 생각해서 드세요. 내 몸은 내가 책임져야 하니까. 이 말씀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특히 병원 검진도 절대 빼먹지 않으세요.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달력에 미리 표시해두고 꼭 가세요. 아프고 나서 병원 가는 건 이미 늦어. 정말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약도 정말 체계적으로 관리하세요. 일주일치씩 미리 소분해서 준비해두고 매일 같은 시간에 드세요. 이런 걸 보면서 깨달았어요. 혼자 사는 게 외롭긴 하지만 오히려 자신에게 더 집중하게 된다는 거요. 누군가를 돌볼 필요가 없으니까 온전히 내 건강에만 신경 쓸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할아버지에게는 몸 건강만큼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바로 마음 건강이에요. 매일 저녁 삼십 분씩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몸이 건강해도 마음이 아프면 소용없어. 정말 지혜로운 말씀이에요. 이렇게 체계적으로 자신을 돌보시는 할아버지를 보면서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구나 싶었어요. 오히려 누구보다 건강하게 체계적으로 살아가시거든요. 그런데 할아버지에게는 건강관리 외에도 또 다른 특별한 시간이 있어요. 바로 추억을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처음엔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몰랐는데 할아버지 방에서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시는 걸 봤거든요. 이거 다 정리해야 해. 너무 오래 미뤄뒀네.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사진부터 시작해서 할머니와의 결혼 사진, 아이들 어렸을 때 사진들을 하나씩 꺼내 보시더라고요. 어떤 사진은 웃으시면서 보시고 어떤 사진은 조용히 오래 바라보시고 이 사진은 할머니가 제일 좋아했던 거야. 웃는 모습이 참 예쁘지? 그렇게 말씀하시면서도 눈물이 살짝 맺히시는 걸 봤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슬퍼 보이지는 않으셨어요. 오히려 뭔가 평화로워 보이셨거든요. 좋은 추억들은 마음속에 잘 간직해두고 아픈 기억들은 이제 보내줘야지. 할아버지는 일부 사진들은 앨범에 다시 정리해서 넣으시고 일부는 작은 상자에 따로 담아두시더라고요. 다 붙들고 있을 필요는 없어. 과거에만 매달려 있으면 현재가 보이지 않거든. 할머니가 쓰셨던 편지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하나 읽어보시면서 일부는 간직하시고 일부는 정말 조용히 태우시더라고요. 할머니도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 하실 거야. 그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혼자 사는 것의 의미가 단순히 물리적으로 혼자 있는 게 아니라 과거와도 건강하게 거리를 두는 거구나 하고요. 추억은 소중하지만 그 추억에 붙잡혀서 현재를 놓치면 안 되는 거죠. 할아버지는 이제 매주 일요일마다 이런 시간을 가지세요.
과거를 정리하고 현재에 집중할 수 있도록요. 과거를 정리하면서 현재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면 이제는 세상과 다시 연결될 때예요. 요즘 시대에는 혼자 있어도 세상과 단절될 필요가 없거든요. 박영수 할아버지도 처음엔 스마트폰이 두려웠어요. 이런 복잡한 걸 내가 어떻게 써? 하지만 지금은 매일 아침 영상통화로 손자와 대화를 나누세요. 멀리 있는 가족들과 얼굴을 보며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신기한지 몰라요. 할아버지, 오늘 뭐 드셨어요? 어제 산책하신 사진 보내주세요. 이런 작은 소통이 하루를 얼마나 따뜻하게 만드는지 아세요? 할아버지는 유튜브로 요리도 배우고 건강운동법도 익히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지루할 틈이 없어요. 온라인 바둑도 두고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대화방에서 이야기도 나누고요. 집에 앉아서 전국의 사람들과 친구가 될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 시대죠. 디지털 기기가 어려우시다고요? 천천히 하나씩 익히면 돼요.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동네 문화센터 강의를 들어보세요. 새로운 걸 배우는 자체가 뇌 건강에도 좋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어요. 세상은 생각보다 넓고 연결될 방법은 무궁무진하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정리해 볼까요? 박영수 할아버지처럼 진정한 행복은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 평화롭게 지낼 때 찾아옵니다. 저녁마다 조용히 명상하는 시간, 계절마다 작은 기쁨을 찾는 소확행, 나만의 공간을 꾸미며 느끼는 만족감. 이런 것들이 바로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비밀이에요. 건강을 챙기는 루틴을 만들고 오래된 추억을 정리하며 감사함을 느끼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디지털 세상과 연결되는 법을 배우면 집에서도 세상과 소통할 수 있답니다. 외로움은 다른 사람이 채워줘야 하는 빈자리지만 고독은 스스로 선택하는 평온함이에요. 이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무섭지 않을 거예요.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저녁에 오 분만 조용히 앉아서 숨을 고르거나 방 한 구석에 좋아하는 물건 하나 놓아보는 것부터 시작하면 돼요. 여러분의 혼자만의 시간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중년의 지혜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혼자여도 충분히 행복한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